말씀 열왕기상 삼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함께 교독합니다. 솔로몬이 애굽 왕 바로로 더불어 인연을 맺어 그 딸을 취하고 데려다가 다윗성에 두고 자기의 궁고와 여호와의 전구와 예루살렘 주위의 성이 피력되기를 기다리니라.
그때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아직 건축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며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부친 다윗의 법도를 행하되 오히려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단에 일천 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가로되 주의 종 내 아비 다윗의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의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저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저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예비하시고 오늘날과 같이 저의 위에 앉을 아들을 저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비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 알지 못하고
주의 빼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저희는 큰 백성이라 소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지혜로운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맞은지라.
이에 하나님이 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수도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은즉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너의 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네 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너의 구하지 아니한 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에 열왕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만일 내 아비 다윗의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에 길게 하리라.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수은제를 드리고 모든 신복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그때 창기 두 계집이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계집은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계집이 한 집에 사는데 내가 저와 함께 집에 있으며 아이를 낳았더니
네, 해산한 지 삼 일에 이 계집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계집이 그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 아들이 죽으니
저가 밤중에 일어나 계집종 나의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미명에 내가 내 아들을 젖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매.
다른 계집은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이 계집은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왕이 가로되 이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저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하고.
또 가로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의 앞에서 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산 아들을 둘에 나누어 반은 이에게 주고 반은 저에게 주라.
그 산 아들의 어미 되는 계집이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가로되 청컨대 내 주여 산 아들을 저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한 계집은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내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왕이 대답하여 가로되 산 아들을 저 계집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 어미니라 하매.
온 이스라엘 심미하여 듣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의 지혜가 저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이스라엘이 왕의 판결함을 왕을 이는 아멘. 열왕기상 삼 장 말씀을 봅니다. 오늘 십 절에 보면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맞은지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 구하는 것이 주의 마음에 맞은지라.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구함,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구할 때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구함을 하는지, 또 기도를 하는지, 성경에는 많은 기도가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그러한 기도를 드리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말씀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이루어지는가 늘 돌아보아야 합니다. 오늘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구했는데 그것이 주의 마음에 맞는다 그랬어요. 근데 왜, 어, 그렇게 맞는지 오늘 한번 말씀을, 어, 보겠습니다. 오늘 사 절에 보니까, 어, 솔로몬이 일천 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오 절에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다 그랬습니다. 꿈이에요. 꿈속에서. 꿈속에서, 어, 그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거예요. 아, 내가 나에게 구하라. 내가 나에게 구할 것이 무엇이냐? 나에게, 나에게 한번 구하, 구하, 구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꿈속에 나타났는데 하나님은 꿈을 통해서도 말씀하신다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이 대표적인 예죠. 꿈꾸는도다. 그 별명이 꿈꾸는 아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꿈을 통해서 모세에게, 아, 아니, 그 요셉에게, 아, 말씀해 주시고 또, 어, 그가, 그를 통해서 어떻게 일하실지 그에게 보여주셨죠. 또한 민수기에서 보면, 어, 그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상으로도 말할 것이고 꿈으로도 너에게 말할 것이다. 민수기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상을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 하늘의 비밀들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요즘에는, 어, 그, 이 꿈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는 사람들이 있어요. 깨닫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조-, 조심해야 될 것은 꿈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집중하지 않고 꿈에 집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 나 이게 무슨 꿈 꿨다, 무슨 꿈 꿨다. 그래서 그 말씀은 빠지고 우리 꿈에 집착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아, 그것을 좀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꿈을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그 말씀에 집중해야 돼요. 알맹이는 빠지고, 어, 껍데기만, 아, 생각하고 껍데기에 치중하는 경우가 있는데 참 조심해야 됩니다. 오늘 솔로몬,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꿈에 나타나셔서, 어, 너는 구하라 그렇게, 어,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을 때에 그의 아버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자신에 대해서 고백합니다. 내가 아버지를 대신해서 나, 어, 내가 왕이 됐지만 나는 작은 아이다. 자신을 낮추고 있죠. 나는 작은 아이입니다. 나는 출입할 줄을 모릅니다. 나는 아버지만큼 하지 못합니다. 아버지가 공의를 행하고 정의를 행했는데 나는 그만큼도 못하는 아주 작은 아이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그가 구하는 것이 있는데 구 절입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지혜로운 마음을 종에게 주사. 그래서 지혜. 지혜로운 마음, 지혜로운 마음을 종에게 주십시오. 지혜로운 마음을 주십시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구한 것은 그거 하나였습니다. 근데 지혜로운 마음이 무엇입니까? 오늘 솔, 어, 그 구 절에 보니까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는 것. 그러니까 솔로몬이 구한 지혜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송사를 보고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솔로몬이 구한 겁니다. 재판을 공정하게 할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 앞에 구한 것이죠. 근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에 맞은 것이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지도자가 백성들을 잘 다스리는 것 아주 중요합니다. 그것이 지혜예요. 여러분, 어, 법이 구부러진다는 것은 사회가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대로 썩었다라는 얘기죠. 어, 선악을 분별하지 않고 재판을 한다는 것은 자신도 불행이요, 결국에는 누가 더 불행입니까? 백성들이 불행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왕이 되었다라고 해서 왕의 법으로 살라고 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세우시고자 하는 것은 공의와 정의입니다. 즉 하나님의 법대로, 하나님의 질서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앞으로 이 땅 가운데 세워지고 이루어질 텐데 그날이 바로 예수님께서 오시는 날이 아닙니까? 그 나라는 완벽한 하나님의 정의와 정의와 공의가 세워지는 그날입니다. 죄가 없고 가난한 자가 없고 또 고난당하는 자가 없고 억압받는 자가 없는 그런 완전한 하나님의 정의가 세워지는 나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정의가 세워지는 그 나라. 예수님이 오시면 완전한 그 나라가 세워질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구한 것은 바로 선악을 분별해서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백성들을 이해하고 백성들을 알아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법을 백성들에게 베풀 수 있도록, 즉 선정을 베풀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선악을 분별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옵소서. 특별히 어, 이 땅에 지도자들을 하나님 세우셨는데 그 지도자들이 정말 선악을 분별하는, 그래서 바른 정치를 펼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이 나라뿐만 아니라 또한 대한민국 온 세상의 지도자들이 바른 선정을 펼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얼마나 참 그 법을 잘못 판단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억울한 사람들이 많아요. 돈 있는 사람은 또 그 나름대로 어, 그 판사들, 아니, 그 변호사들을 이용해서 법을 이리저리 잘 빠져나가는지 몰라요. 없는 사람들은 그렇게 못하니까 억울해요. 얼마나 재판을 굽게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사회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일이에요. 나라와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유한 나라는 부유한 나라대로, 가난한 나라들을 억압하죠. 또 인간을 살상하는 것들을, 무기들을 얼마나 많이 만들어냅니까? 정의와 어, 또 공평과 평화를 앞세워서 얼마나 어, 부유한 나라들은 인간을 살상하는 무기들을 얼마나 많이 만들어내는지 몰라요. 정말 그게 진정한 평화고 그게 진정한 정의고 공의인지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런 것 없이도 정의는 세울 수 있고 공의는 세울 수 있고 평화를 이루을 수 있다는 것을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결단코 창과 칼을 이용해서 정의를 세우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예수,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 세상에 예수님을 통하여서 참된 평화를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이 세상에는 참된 평화가 이루어질 수 있어요. 무기가 아닙니다. 전쟁을 통해서가 아니에요. 사랑을 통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통해서 이 세상에 참된 평화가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그것을 바로 하나님, 하나님께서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세상에 평화를 이루시길 원하십니다. 이 크리스마스 기간 동안에 그 일들을 우리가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솔로몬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재판을 할 때 선악을 분별해서 온전히 나라를 이루게 하옵소서. 그것이 지혜. 그 지혜를 구했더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에게 더하신 것이 있는데 총명도 주시고 부도 주셨어요. 그의 위를 그의 자손들에게 영원히 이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육 절에 보면 이 유명한 아, 그 솔로몬의 재판이 나와요. 이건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도 다 아는 거예요. 솔로몬의 재판 다 아시죠? 어린아이에 하나를 두고 산 자는 내 것이요 죽은 자는 내 것이라 하는, 그렇게 싸울 때에 다윗, 어, 그 솔로몬이 칼을 들어서 아이를 죽이려고 할 때 진짜 엄마는, 어머니는 그 아이를 살려주도록 애원을 하죠. 그때 솔로몬이 이 아이의 어머니는 진짜 살리려고 하는 저 어미다. 이것이 솔로몬의 재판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어, 백성을 정말 선하게 다스리는 그러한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지혜로 인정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지혜를 구합시다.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 마음에 맞는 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맞는 지혜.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이 세상을 승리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총명은, 지혜는 이해하는 것입니다. 알아가는 거예요. 총명은 귀와 눈이 밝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정말 어, 잘 깨닫고, 눈으로 볼 때 정말 지혜롭게 보고 이해하고 하나님 알아가고 지체들을 알아가고 세상을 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도 지혜를 주시옵소서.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공의를, 하나님의 정의를 세워갈 수 있는 지혜를 저희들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온 많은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워주셨는데 그 가운데 많은 지도자들을 세워주셨습니다. 특별히 지도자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지혜를 주시옵소서. 선을 베풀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가난한 자, 억눌린 자들이 평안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점점 더 공평하지 못하고 한쪽으로 치우치는, 그래서 부유한 자들이 더욱더 강해지고 부유한 나라들이 더욱더 더욱더 강해지고 가난한 나라는 점점 더 가난해지고 어찌 살 수 없는 그러한 지경에 이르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이 하나님의 법으로 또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로 덮여져서 모두가 다 공평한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정의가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 일들을 우리도 아버지 하나님 앞장서서 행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불의에는, 불의에는 우리가 불의하다 이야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바른 법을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이 일에 앞장서서 아버지 하나님 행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한신교회는 절대로 하나님의 법이 굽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그러기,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서로를 돌보게 하시고 서로를 기도하게 하시고 서로를 인정하게 하시고 귀 기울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우리의 삶을 의탁드리오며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